오늘은 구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은 위로의 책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은 단지 유다 백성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하는 선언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이 말씀은 출애굽과 광야 유랑 및 가나안 정착 등을 연상시킵니다. 이러한 설명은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누어지기 전의 상황을 암시하고 하나님께서 그 옛날의 광야 시대와 마찬가지로 앗수르와 바벨론의 압제 고통당하는 남북 왕국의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그들이 안식을 얻게 하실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멀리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하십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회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죄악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그것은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요 그들을 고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다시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때에 백성들이 기뻐서 소고를 치고 즐거워하며 춤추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하나님의 구원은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거두는 것에 비교합니다. 귀향민들이 다시금 농작물을 재배하고 수고의 열매를 맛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평상시 하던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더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되 그들이 자기 땅에 돌아와서 과일나무를 심고 결실하는 일상의 행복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파수꾼이 높은 언덕에서 순례자들의 행렬이 보일 때 예배와 축제가 시작될 수 있도록 외치며 돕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회복되어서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와서 농사를 짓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축제를 벌이며 즐거워하며 춤추며 기뻐하는 일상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시기 전에 그들의 모습은 회복될 수 없는 중환자와 같은 소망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시니 태풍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평온을 되찾은 것 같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기뻐 외쳐라, 전파하라, 찬양하라, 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찬송으로 감사를 드리고 온 열방에 그분의 선하심에 대해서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감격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팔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한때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온 세상에 뿔뿔이 흩어졌던 그들의 남은 자들이 모두 본국으로 돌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북쪽 나라들에서 세상의 끝에서부터 돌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모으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자들이 돌아온다고 했습니까? 그들 중에는 소경과 절뚝발이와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범위가 소수에 제한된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 모두가 수혜자가 될 것을 말씀합니다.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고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모두 돌아오게 하실 것임을 확인하는 말씀입니다. 경제적인 이유나 신체적인 이유로 소외되는 일이 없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경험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이 형성될 공동체가 연약한 자들을 중심으로 구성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소외되거나 버림받기 쉬운 사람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생존의 정당성은 물론 존귀함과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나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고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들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감격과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흘리는 회상의 눈물입니다. 백성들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한번 위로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하여 내가 내 맏아들을 이렇게 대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취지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본국에 돌아온 백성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노래하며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풍요로움 안에서 모든 것을 즐기게 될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의 행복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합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아픔이 위로로 바뀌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슬픔이 많았던 만큼 기쁨이 많아지고 상처가 컸던 만큼 회복도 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이처럼 위로하시고 만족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심과 같이 우리들의 아픔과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나라를 잃고 포로로 붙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회복하시고 기쁨을 주시고 위로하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부족하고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회복하시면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으로 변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흩어져 있는 주의 백성들, 가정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며 주신 사업과 직장을 붙들어 주옵소서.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가 하루속히 해결되어서 모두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후 개인적으로 십 분 이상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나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부모님이 믿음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가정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성도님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